고급 영문 독해 제사십일 강을 시작하겠습니다. When 뭐뭐 할 때, 노무현 the new president, 새로운 대통령, President of South Korea, South Korea 남한의 남한의 새로운 대통령인 노무현. 이게 동격이죠. 주어이고 was 뭐뭐였을 때 단수니까 on poor는 가난한, poverish는 가난하게 하다, impoverish는 가난하게 하다, impoverished는 가, 가난한, 가난해진 이런 얘기죠. 가난한 thirteen year old farm boy. farm boy는 농가의 소년. 이게 thirteen years 그러면 안 됩니다. 이거 boy를 꾸며주는 형용사이기 때문에 가난한 열세 살의 농가 소년이었을 때 이런 얘기죠. 어디에서? In 본산. 본산은 노무현 대통령이 태어났던 고향이죠. 본산은 어디냐면 a tiny village, 작은 마을이에요. Tiny village. 작은 마을인 본산. 이렇게 동격이 되는 거죠. Of clay는 진흙이죠. Clay and thatch. Thatch는 이엉이라고 그러죠. 벼, 볏단, 벼를 수확하고 난 그 볏단. Each huts는 오두막집이죠. 그러니까 진흙과 볏단으로 만들어진 오두막집. 이걸 초가지붕이라고 하죠. 이거 뭐 이루어진 made of예요. 초가지붕으로, 초가집으로 이루어진 작은 마을인 본산에서, 본산에서, 본산에서 가난한 농가의 가난한 열세 살의 농가 소년이었을 때, 여기까지가 이제 부사절이고 주제로 알겠죠. An older, 그럼 older라는 건 노무현 대통령보다 나이가 더 많은, 더 많은 older, much는 훨씬은 얘기죠. Much far 이런 건 비교급 앞에 쓰이면 어, far bigger, bigger는 체구가 더 큰, 체구가 훨씬 더 큰 이런 얘기죠. Bully, bully는 불량배, 깡패죠. 자, 나이가 더 많고 체구가 훨씬 더 큰 불량배, 깡패가 constantly, constantly는 끝없이, 계속해서 끝없이 push, 밀쳤습니다. Him, 그를, 노무현 대통령을 어디로? Around, 주변으로. 그래서 push around는 아, 뭐 괴롭히다 뜻이에요. 끝없이 그를 괴롭혔습니다.
그리고 and, and called, called 불렀습니다. Him, 그에게 names, 이름들을 막 불러댔습니다. 이번은 욕짓거리를 해대다 이런 뜻이에요. 이건 관용구인데 끝없이 그를 괴롭히고 그에게 욕짓거리를 해댔습니다. 이제 문제가 끊는 거죠. Pushed죠, 여기도 pushed, pushed and called. 자, through, 아, during, during 뭐뭐 동안에, during 다음에는 기간을 쓰면 안 되고 동작 상태가 와야 돼요. His, during, 아, his, 그의 long trek, trek은 여정이죠. 여정. Travel처럼 그의 기나긴 여정 중에, 여정 중에. 자, 근데 여정인데 뭘 통해 가는 여정이냐면 through, through 뭐뭘 통해서 through 아, muddy, mud는 진흙이죠. Muddy 그러면 질퍽질퍽한 진흙투성인, rice는 쌀, 벼고, 패, paddy는 아, 이게 피에이디디와이인데 이거는 이제 아, 쌀이 재배되는 어, 물이 공급되는 관개가 되는 그 들판 이거죠. Irrigated field where rice is grown 이런 뜻이에요. Paddies 그러면 rice paddy는 논이에요. 논. 그래서 벼가 자라는 들판 논. 진, 진흙투성이 논을 통해서 어디로 가는 여정이냐면 to school, 학교까지 가는 이런 뜻이죠. 자, 진흙투성인 논길을 논을 통해 학교까지 가는, 이 to는 도착이에요. 학교까지 가는 그의 기나긴 여정 중 여정 중에 끝없이 그를 괴롭히고 그에게 욕짓거리를 해댔습니다. 이런 뜻이에요. 다시 한번 살펴보죠. 자, 남한의 새 대통령, 요거 동격이에요. 노무현이 자, 본산, 본산 어디냐면 동격이죠. 작은 마을이에요. 진흙과 이엉, 벼로 이루어진 오두막집, 즉 초가집으로 이루어진 작은 마을인 본산에서, 본산에서 가난한 열세 살의 농가 소년이었을 때 이렇게 된 거죠. 자, 그보다 나이가 더 많고 훨씬 체구가 큰 깡패, 불량배가, 불량배가 보세요. 진흙투성인 논을 통해 학교까지 가는 그의 기나긴 여정 중에 끝없이 constantly 쉬지 않고 끝없이 그를 괴롭혔고 그를 막 주변으로 밀쳐버린 거예요. 괴롭혔고 그 다음에 그에게 욕짓거리를 해댔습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죠. When Roh Moo-hyun, the new president of South Korea, was an impoverished thirteen-year-old farm boy in Bonsan, a tiny village of clay and thatch huts, an older, much bigger bully constantly him pushed around and called him names during, during his long trek through muddy rice paddies to school. 감사합니다.